미세먼지가 우리 일상을 많이 바꿔놓고 있습니다. LPG 규제 완화도 그중 하나인데요. 현재 택시, 렌터카, 국가유공자 등에 한정돼 있는 LPG 차량을 앞으로 운전자 누구나 구입할 수 있습니다. 도혜민 기자가 보도합니다.
제한을 뒀던 LPG 차량 구입 규제가 풀리게 됐습니다. 일반인들도 LPG 차량을 구입할 수 있도록 하는 액화석유가스의 안전관리 및 사업법 일부 개정 법률안이 십삼 일 국회 본회의를 통과했습니다. 최근 화두인 미세먼지를 줄이기 위한 조치로 미세먼지가 사십 년 가까이 된 LPG 규제를 하루아침에 완화시킨 셈입니다. 소비자들의 선택지는 넓어졌습니다. 하지만 정유업계에선 소비자들이 LPG 차량을 선택하지 않을 것이라는 관측을 내놓습니다. 한정된 차종과 낮은 연비 때문입니다.
물론 뭐 경유나 뭐 휘발유 소비가 조금 줄 수는 있겠죠.
네네.
근데 이제 LPG 차에 대한 선호가 그렇게 높지 않아요. 일반 소비자들이.
가격, 음,
연비라든지 그리고 차종도 다양하지 못하고 그리고 좀 불편하고.
음,
LPG 차량의 최대 장점인 가격 역시 세금의 영향이 크기 때문에 앞으로의 상황을 지켜봐야 한다는 분석입니다.
그 엘피지로 만약에 선호가 확 바뀌어가지고 엘피지로 몰린다 하면 세금을 올리겠죠, 그죠?
음.
크게 엄청난 영향력을 미칠 것 같지는 않아요.
SK에너지의 경우 LPG 판매 사업을 일부 하고 있긴 하지만 정유 사업이 주축으로 LPG 규제 완화가 반가울 리 없습니다. 반면 SK가스나 E one 같은 LPG 업계는 정부의 규제 완화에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. 팍스경제TV 도혜민입니다.